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월 이십칠일 연중 제삼십 주간 수요일 루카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하시는 동안 여러 고을과 마을을 지나며 가르치셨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겠지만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며 문을 두드리기 시작하여도 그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말하기 시작할 것이다. 저희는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님께서는 저희가 사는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집주인은 너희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인지 나는 모른다. 모두 내게서 물러가라. 불의를 일삼는 자들아 하고 너희에게 말할 것이다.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모든 예언자가 하느님의 나라 안에 있는데 너희만 밖으로 쫓겨나 있는 것을 보게 되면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러나 동쪽과 서쪽, 북쪽과 남쪽에서 사람들이 와 하느님 나라의 잔치상에 자리 잡을 것이다. 보라, 지금은 꼴찌지만 첫째가 되는 이들이 있고 지금은 첫째지만 꼴찌가 되는 이들이 있을 것이다.
호칭은 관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집안에서 아빠를 부르는 사람은 그의 자녀이며 교실에서 선생님을 부르는 사람은 그의 학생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종입니다. 종은 주인에게 매인 사람이고 그 명령에 따르는 사람입니다. 주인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더 이상 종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그런 종은 결국 주인에게 쫓겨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주인은 단단히 화가 난 모양입니다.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이들에게 도무지 문을 열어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주인의 종들인지 아니면 손님인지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보아 그들은 주인의 눈치를 살펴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그들에 대해 불의를 일삼는 자들이라고 말하며 비난합니다. 주인의 뜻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더 이상 종도 아니고 손님도 아닙니다. 하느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으니 나는 그분의 종입니다. 종인 나는 주인이신 하느님께 매인 사람이고 명령에 따르는 사람입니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까? 나는 정말 주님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의정부교구 김효준 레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